예, 안녕하세요. 여의도에 아는 사람입니다. 음, 오늘은 어, 제가 주말마다 그 공부해보라고 종목을 찾아서 텔레그램에다가 드리고 있잖아요. 어, 저번 주말에 공유해드렸던 종목들 어, 한 주 동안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제가 평일에는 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서 어, 상한가부터 십 퍼센트까지 오른 종목들 쭉 보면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었던 거, 어, 이번 주에 넣었던 그 관심 종목들은 또 어떻게, 어, 움직였었는지 한번 쭉 한번 살펴볼게요. 주말 종목하고, 어, 평일날 찾았던 그 관심 종목들 이렇게. 예, 그러면 주말, 저번 주말에, 어, 공부해보라고 했던 그 주말 관심 종목들 먼저 볼게요. 자, 한국전자인증. 어, 이 한국전자인증은 토스 관련주인데 지금 흐름이 좋아요. 어, 보면은 분홍색을 돌파해줬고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어, 제가 이렇게 밑줄 쳐놓은 데 지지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흐름이 지금 좋다. 어, 제가 이거 주말에 공부해보라고 드린 거예요. 지금은. 지금 그거 이제 살펴보는 시간이에요. 자, 다음 현대약품. 자, 현대약품도 음, 주말에 공부해보라고 드리고 지금 이렇게 올랐죠? 한 칠 퍼센트 올라, 올랐네요. 예. 어, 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 흐름은 앞으로 더 지켜볼 거예요. 어, 아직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스엔케이. 에스엔케이도 제가, 어, 공부해보라고 드린 종목이에요. 뭐 급등은 아직 안 나왔는데, 어, 흐름이 좋아요. 예. 급등이 나올 수도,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자리에 있어요, 지금. 자, 다음 드림시큐리티. 드림시큐리티는 분홍색에 이렇게 진입을 해버렸네요. 밑으로 빠지면서. 예. 이 분홍색이 뭐 백 퍼센트 맞을 순 없겠죠. 백 퍼센트 맞으면 난리 난다 했어요, 제가. 어. 자, 그러면 이런 거는 분홍색에 막 진입할 때 손, 만약에 매매를 했으면 손절 치고 나왔으면 됐던 거였고, 제가 이거를, 어, 주말에 공부해보라고 드린 거잖아요.
어, 이런데 분홍색을 뚫어줘서 어, 공부해보라고 드렸던 거였는데 어, 흐름이 지금은 어, 별로다. 음, 뭐 다시 이런 거 분홍색 뚫고 나왔을 때 그때 이제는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분홍색을 이렇게 뚫어줬어가지고 공부해보라고 했던 거였는데, 자, 그럼 이거는 주말 관심 종목에서 일단은 삭제할게요. 자, 그 다음 동신건설. 별다른 특징이 없죠? 음, 별다른 특징이 없지만 뭐 아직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관심 종목에서 지우기에는 아직은 어, 아쉬운 그런 모습이에요. 좀 더 지켜볼만 해요, 지금. 음, 그렇기 때문에 주말 그 관심 종목 유지할게요. 자, 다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는 제가 주말에 드리고 나서 이게 한 구 퍼센트 올랐네요. 어, 구 퍼센트 올랐고, 음, 뭐 추세만 안 깨진다면 아직 더 오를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올랐으니까는 이것도 관심 종목에서 지울게요. 예, 여러분들 공부 한번 해보세요. 파라다이스가 아, 어떻게 올랐는지 한번 보, 보고 중요한 구간들 밑줄 쳐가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올랐구나, 아, 여기서 지지받았구나, 이런 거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다음 보령제약. 보령제약은 저는 아, 관심 종목에서 지울게요. 네. 여러분들한테 공부해보라고 드린 종목들이 다 이렇게 막 오를 순 없어요. 그쵸? 어, 대신에 그 자리가 제가 봤을 때 급등, 그러니까 잘 오를 법한 자리라고 생각해서 드린 종목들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공부해볼만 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올랐으면 어, 아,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래 이래서 올랐구나 하고, 어, 근데 보령제약은 아직은 별다른 특징이 없죠. 그리고 이십일선도 한번 깨졌었었고, 예. 어, 일단은 지울게요. 자, 다음은 삼천당제약. 어, 이제 뭔가, 어, 이렇게 떨어져 주고 이제 뭔가 오르나 보다 했는데 힘이 없네요. 근데 분홍색이 여기, 여기가 분홍색 거기잖아요. 하단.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고 그 다음 이렇게 오를 수도 있긴 하거든요. 뭐 그래도 이십일선 깨졌고 분홍색에 진입했고 하니까는 관심 종목에서는 지우도록 할게요.
자, 다음 현대미포조선. 어, 현대미포조선은 음, 뭐 종목 자체가 워낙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 어, 올라도 찔끔 오르는데 그래도 어, 아직 뭐 추세가 깨진 게 아니, 아니니까 음, 뭐 깨진 게 아니잖아요. 아직 이렇게 더 오를 수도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관심 종목으로 유지는 할게요. 그리고 다음 포스코. 어, 여러분 포스코가 그 리튬 호수 그 가치가 대박이 나가지고 어, 주목을 많이 받았죠. 어, 한 주 동안. 이거를 근데 제, 저는 리튬 호수가 터지기 전에 그 기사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주말에 드렸잖아요. 이거 공부해보라고. 어, 제 생각은 그래요. 어, 차트가 좀 완성이 되고 나서 거기에 뉴스가 나와주면 정말 잘 오르거든요. 그리고 뉴스, 그러니까는 만약에 내가 세력 입장이라면 차트를 완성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 뉴스를 내보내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도 어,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 한번 공부해보라 그러는 이유거든요. 여기가 오를 확률이 높은 자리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차트를 분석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공부해보라고. 어, 포스코도 뭐, 포, 포스코도 보니까 근데 포스코 엠텍이 막 상한가 잘 가고 그랬어요. 예, 포스코 그룹주들 중에선 어, 어찌 됐던 포스코도 잘 올랐죠? 십 퍼센트 넘게 올랐었죠? 예. 꼭 공부해보세요. 어, 제가 왜 이 종목을, 포스코라는 종목을 왜 공부해보라고 했을지, 어, 여러분들 항상 공부해보세요. 이런데 밑줄 한번 쳐보고, 어, 아, 이런 데서 지시 받았구나, 그 올랐구나, 아, 뉴스가 이때 떴, 아, 이렇게 오르니까는 뉴스가 뜨네, 막 이런 거 공부해보고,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께 돼. 알겠죠? 자, 다음 대주산업. 아, 포스코는 어, 지울게요. 예.
자, 그 다음에 대주산업. 전 대주산업이 제가 이거를 공부해보라고 한 다음에 이런데 분홍색을 좀 뭐 시가에 한번 뚫어주고 뭐 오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었어요. 근데 뭐 그렇게 오르진 않았고, 어, 어찌됐든 제가 공부해보라고 한 뒤로 오르긴 했어요. 찔끔 오르긴 했는데 크게 오르진 못했어요. 나중에 이거 분홍색 확실하게 뜨는 거 보고 그때 관심 종목으로 넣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울게요. 자, 다음 윌덱스. 윌덱스도 많이 올랐죠. 제가 이 종목을 드리고 나서 그 뒤로 그 뒤로 이것도 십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예. 저는 이게 추세가 너무 좋, 너무 좋아서 제가 공부해보라고 한 거였거든요. 이런 추세가. 여러분들 이런 거, 어, 꼭 자기 거화 시키세요. 응? 공부해보고 분홍색 위에 있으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상승 추세 이어가는 종목 좋죠? 네. 자, 윌덱스도 어, 일단은 관심 종목에서 지울게요. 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니까 음, 욕심 없이 더 욕심 부리지 말자고. 자, 그 다음에 하나머티리얼즈. 어, 이것도 보면은 삼월 이일날 딱 시가가 사 퍼센트 떠서 어, 뭔가 이렇게 오를 줄 알았는데 그러지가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이십일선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데 위에 이런 매물대들, 이런 매물대들을 뚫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매매를 어, 하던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관심 종목에서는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케이씨에스. 음, 어, 케이씨에스를 제가 막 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어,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면은 매매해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삼월 이일날 바로 뭐 이렇게 시가 뜨면서 어, 출발했는데, 근데 뭐 아직 이 종목이 어, 죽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를 확률이 커요. 음, 그래서 관심 종목은 유지할게요.
그러면은 보면은 한국전자인증, 현대약품, 에스엔케이, 동신건설, 현대미포, 그리고 케이씨에스 이렇게 어, 저번주에 차, 저번 주말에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는 이렇게만 어, 유지해서 지켜보는 걸로. 알겠죠? 그리고 저저번 주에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는 팬오션, 에이치엠엠 이런 건 되게 많이 올랐어요. 예. 이런 거 진짜 여러분들 지금 종목이 이천 개가 넘어요. 그거 다 공부해 볼 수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짚어드리는 종목만이라도 한번 공부해보세요. 진짜 도움이 돼요. 어, 그 자리가 제가 볼 때는 어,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로 어, 잘 오르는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공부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어, 삼월 이일부터 해가지고 한 주간 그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제가 항상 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보면서 어, 십 퍼센트까지 어, 이렇게 오른 종목들 이렇게 매일매일 쭉 한번 훑어주잖아요. 제 차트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어, 그러면서 어, 더 오를 것 같은 거, 어, 제 눈에 더 오를 것 같은 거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어, 공부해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매일 해드리고 있어요. 평일에. 어, 그렇게 해서 찾은 그 관심 종목들 한번 어땠는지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월 이일날 자, 대원산업. 자, 여러분들 대원산업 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박스권, 박스 그려놓고 이런 데까지 툭 떨어져 주면은 매매해볼 수 있다. 근데 지금 딱 이런 데까지 떨어졌어요. 예, 이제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이런 데서 매매를 해서 어, 잡아볼 수 있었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오르면은 팔면 되겠네요. 네, 대원산업이 지금 딱 제가 그린 이 박스권까지 떨어져 줬어요. 음. 그리고 서연탄메탈, 지금은 삼월 이일날 찾은 관심 종목들이에요. 서연탄메탈 보면은 자, 제가 삼월 이일날 여기서 찾았고, 그 다음에 급등, 급등, 급등이 이렇게 쭉 나왔네요. 음, 제가 이거 분홍색 이렇게 뚫어줘가지고, 네, 분홍색을 살짝 뚫어줬길래, 아, 이거는 더 오를 확률이 높다, 어, 더 오를 것 같다 싶어서 제가 한 거예요. 잘 오르죠?
예. 자, 지금 삼월 이일 마지막 종목 현대, 현대공업. 어, 현대공업이 이런 박스권을 제가 이렇게 그린 이 박스 색깔 있죠. 이 박스권을 살짝 뚫어줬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더 가겠다. 삼월 이일, 이일날 살짝 뚫어줘서 더 가겠다 했는데 밑으로 쭉 빠졌거든요. 근데 밑으로 쭉 빠져서 여기 분홍색까지 딱 떨어져 줬어요. 음. 근데 이 분홍색이 강력한 지지 역할과 저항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럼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현대공업은. 자, 그, 지금까지 이제 삼월 이일날 찾은 관심 종목들이었고, 어, 자, 다음 이제는 삼월 삼일날 찾은 관심, 삼월 삼일날 찾은 관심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이스타코. 어, 이스타코 이렇게 중요한 구간들을 이렇게 밑줄 쳐놨었잖아요. 어, 이런 데까지 딱 떨어져 주면은 사볼 수 있고, 이런 데까지도, 어, 해볼 수 있다 했는데, 아직 뭐 떨어지진 않았죠. 떨어지진 않았는데 요 언저리까지는 떨어지긴 했었어. 어, 딱 여기 안 떨어져도 뭐 조금 위에서, 어, 본인이 판단하에 어, 요런 데서 지지받는 게 보여서 나는 요런 데서 잡아봤다 하면은 조금 위에서 잡아볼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유연하게 사고 방식을 갖고 주식을 해야 돼요. 예, 근데 아직 뭐 만약에 이런 데서 잡았다. 근데 뭐 아직 뭐 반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씨엠에스 에듀. 어, 보세요. 이거 어마어마한 반등이 나왔네요. 지금은 삼월 삼일날 찾은 관심 종목이에요. 자, 삼월 삼일날 어, 이렇게 급등한 빨간 양봉이 나왔길래, 아, 이런 게 이제는 다음날 이런 분홍색 부근까지 떨어져 주면은 이런 데서 사서 오르면 팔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보세요. 이런 분홍색 부근까지 떨어졌었죠? 음, 그리고 반등이 쫙 나오죠? 분홍색 대단하죠? 예. 그 다음에 제이엠티. 제이엠티도 어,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면 사보겠다 했는데 안 떨어지고, 안 떨어져 주고 이렇게 올랐네요. 음. 근데 뭐 이런 게 아쉽나요? 뭐 매매를 못했다고? 안 떨어져 줘서 매매 못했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냥 떨어진 종목들만 하면, 그러니까 이런, 딱 이런 데까지 우리가 예상했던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했던 그런 거 맞아 떨어지는 종목만 매수해도 되잖아요. 어, 씨엠에스 에듀 봐봐. 뭐 떨어져 주니까는 어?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던 종목이에요. 매매했으면 이십일 퍼센트 딱 수익 나는 거잖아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매수 구간까지 안 오고 올랐다고 해서. 아, 주식 계속 할 거잖아요. 어? 뭐 매매 한 번만 하고 끝날 거라 뭐 아쉬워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쵸? 자, 다음 제일테크노스. 아, 이런 데까지 분홍색까지 딱 떨어져주고 올랐으면 좋겠었는데 거기까지는 안 왔네요. 거기까지는 안 오고 이렇게 딱 떨어져주고 올랐으면 참 좋았겠다 싶었는데 그냥 올랐어요. 자, 제로투세븐. 어, 쫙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고 올랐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봐, 봐보세요. 보면은 어? 이때 떨어져 줬었네. 금요일날. 어, 삼월 삼일 이후에 금요일날 탁 떨어져 주고 올랐다가 빠진 케이스예요. 그쵸? 음. 어, 그래도 이런 폭 먹을 수 있었겠네요. 매매했으면. 음. 여러분들, 제가 이거 종목 추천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공부해보라고 공부 종목 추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해가지고 본인 걸로 만들 수 있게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종목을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자, 다음 칩스앤미디어. 어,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면 좋겠다 했는데 어, 이런 데까지는 떨어져 줬는데 더 떨어졌어. 이런 거는 매매를 했다 그러면 손절 나갔으면 됐죠. 어려운 거 없죠. 손절하면 그만이잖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 매매하면 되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 범양건영. 보면은 음, 자, 분홍색이 이렇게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홍색까지 떨어져 줘, 줄 거라고 예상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요 분홍색 상단까지 먹으면 좋겠다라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딱 요 분홍색 하단까지 떨어져 줬어요. 이제는 올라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 이제 다음 삼월 사일날 찾은 종목들 한번 볼게요. 진도.
자, 진도 보면은 딱 분홍색까지 떨어져 줬죠. 딱 진짜. 그쵸? 이제 오르면은 돼요. 예, 분홍색까지 딱 멋있게 떨어져 줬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만 매매해도 되잖아요. 어, 꼭, 아, 요런 분홍색까지 안 떨어져주고 막 요 정도까지만 떨어졌다. 그리고 올랐다. 이, 그래서 여러분들 아쉬워하면 안 돼요. 알겠죠? 자, 다음 태양금속. 태양금속은 제가 이런 거를 삼월 사일날 뚫어줘가지고 그냥 더 갈 줄 알았어. 어, 근데 윤석열 관련주들이 아, 장난질이 좀 심하더라고요. 예. 자, 다음 지니뮤직. 아, 지니뮤직. 아, 이게 제가 구간을 밑줄 그어놓은 게 안 보이니까 잘 모르겠, 뭐 아무튼 박스권 그려보라 하면은 이 안에서도 이렇게 그려볼 수 있잖아요. 딱 박스권까지 떨어져 준 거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오르면은 수익 청산하면 됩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케이엠에이치. 케이엠에이치도 이 분홍색을 딱 뚫고 진입을 했길래, 아, 요런데 분홍색까지 떨어져 주면은, 요, 여기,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면 잡아서 요런 데까지 올, 오르면 팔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은 거죠. 어, 보면은, 뭐, 지니뮤직, 어, 범양, 진도, 뭐, 이렇게까지는 매수 자리까지 와줬어요. 응? 그쵸? 매수 자리까지 와줬잖아요. 예. 이제 오르기만 하면 돼요. 어, 가자, 이런 거 하, 해주면 돼요. 어, 그러면은, 음, 제가, 음, 오늘 영상, 영상 이젠 이걸로 마칠게요. 어, 제가 저번 주말에 드렸던, 공부해보라고 드렸던 종목들 오늘 살펴봤고, 그리고 평일날 편입시킨 관심 종목들도 쭉 살펴봤어요.
어, 잘 맞아 떨어지죠. 어, 또 잘 오르고 주말에 찾았던 종목들. 그리고 포스코도 뉴스가 터지기 전에 먼저 차트만 보고 찾았다는 거. 그만큼 차트가 좋아야 거기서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차트가 먼저 만들어져야 돼. 차트가 먼저 이쁘게 만들어져야 기사도 먹히잖아요. 응? 먼저 다 매물대 소화해주고 기사를 내야 잘 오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만큼 차트도 중요해요, 여러분. 꼭 공부해보세요. 제가 어, 또 어, 이번 주말에 찾은 종목 또 텔레그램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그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제 텔레그램으로 들어와 주세요. 텔레그램 링크는 제가 영상 올리면서 어, 남겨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